지금은 동신교를 지나고 있습니다. 수성교를 지나고 있습니다. 일 킬로미터 조금 넘었습니다. 대봉교입니다. 중동교입니다. 상동교입니다.
남은 거리 육 킬로미터. 운동시간 사십일 분 사십칠 초. 현재 속도 시간당 육 점 이 킬로미터. 평균 속도 시간당 칠 점 이 킬로미터. 예상 총 시간 한 시간 이십삼 분 이십구 초. 육 킬로미터 지났습니다. 남은 거리 삼 점 구구 킬로미터. 운동시간 사십구 분 오십육 초. 현재 속도 시간당 육 점 육 킬로미터. 평균 속도 시간당 칠 점 이 킬로미터. 예상 총 시간 한 시간 이십삼 분 구 초.
칠 킬로미터 지났습니다. 남은 거리 삼 킬로미터. 운동시간 오십팔 분 이십오 초. 현재 속도 시간당 육 점 사 킬로미터. 평균 속도 시간당 칠 점 이 킬로미터. 예상 총 시간 한 시간 이십삼 분 이십삼 초.
대봉교를 지납니다.
팔 킬로미터 지났습니다. 남은 거리 이 킬로미터. 운동시간 한 시간 칠 분 이 초. 현재 속도 시간당 육 점 육 킬로미터. 평균 속도 시간당 칠 점 이 킬로미터. 예상 총 시간 한 시간 이십삼 분 사십육 초.